종교의식인 할례를 통해 태어나자마자 유대인임을 증명한 솔로몬. 이후 열세 살이 된 그에게 정체성을 숨겨야 하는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독일에서 쫓겨나듯 폴란드로 도망가는 와중에도 그는 현재 벌어진 상황이 크게 와닿지 않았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폴란드로 침공한 독일로 인해 또다시 솔로몬의 가족은 뿔뿔이 흩어집니다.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든 솔로몬은 이 잔혹한 기간을 견디기 위해 생존에 대한 본능적인 지혜를 터득합니다.
Als der Krieg begann, dann wurde ich ins Waisenhaus nach Grodno gebracht, wo ich fast zwei Jahre geblieben bin, zusammen mit anderen jüdischen, polnischen und russischen Jungen.
소련으로 넘어가 스탈린의 완벽한 콤소몰로 변신한 솔로몬.
Dort machte man aus mir einen sowjetischen Patrioten. Religio opiumum dla naroda.
하지만 이번에도 독일의 침공으로 인해 그 짧은 안락함조차 빼앗겨버리죠. 살기 위해 이제 독일인으로 위장한 솔로몬은 나치들의 전폭적인 사랑을 받으며 히틀러 유겐트에 입학해 엘리트 코스를 밟아갑니다. 어이없게도 완벽한 할례의 표식을 지닌 유대인 소년을 나치들이 아껴줍니다.
Für meine Frau.
폴란드를 거쳐 소련에서의 생활, 그리고 나치 부대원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솔로몬은 이제 모든 히틀러 유겐트 친구들의 모범이 됩니다. 그들의 민족 우월감이 얼마나 하찮고 어이없는 노름인지 솔로몬 스스로도 실수를 금하지 못하죠. 아리안족의 신체적 우월성을 강조하기 위해 부위별 특징을 설명하던 선생은 전쟁 영웅 솔로몬을 불러냅니다.
Peters, komm mal bitte vor.
그리곤 그의 신체를 완벽한 나치의 표상처럼 칭찬하죠.
Aus dieser Mischung hat sich die baltisch-östliche Rasse entwickelt. Leider gehörst du nicht zur edelsten Rasse des deutschen Volkes, aber du bist doch ein echter Arier.
Generäle, Offiziere, Unteroffiziere und Mannschaften fochten Schulter an Schulter bis zur letzten Patrone. Das Opfer der Armee war nicht umsonst. Unsere Soldaten starben, damit Deutschland lebe.
한편 전장에서 들려오는 소식 하나에 나라가 무너진 것처럼 울어대는 슈바르츠. 솔로몬 또한 절친인 그의 감정에 동요돼 순간 자신의 정체성을 잠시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늘 삭막한 학교에 갇혀있던 건 아니었죠. 나름 외출이 자유로웠던 솔로몬은 그새 가까워진 레니와 알콩달콩 사랑을 키워갑니다.
Maurer und, und, und Hermanns Vater ist ein Baron.
자신보다 적극적인 레니의 애정 공세에 오히려 솔로몬이 당황할 정도죠.
Und es gibt zwischen uns keinen Unterschied. Ich meine, hier herrscht totale Freiheit. Nimm zum Beispiel unsere Schule. Mein Vater.
친구를 배신하면서까지 레니와 함께하고팠던 솔로몬은 그동안 잊고 지냈던 할례의 흔적이 점점 버겁게 느껴집니다. 게다가 좀 더 깊은 사이가 되길 바랐던 레니의 욕망을 단 하나의 이유만으로 완전히 채워줄 수 없게 되자 위험한 행동을 저지르죠.
Lenis Pullover brachte mich auf die Idee, meine Haut ganz nach vorne zu ziehen und mit einem Faden zuzubinden.
Lass sie sein. Die ist auch aus Gips.
Vielleicht würde es so bleiben. Keiner könnte mich mehr erkennen. Und ich könnte leben wie sie.
자신의 할례 자국을 감추기 위해 스스로 생사를 꿰매버리는 솔로몬. 엄청난 고통을 감내할 만큼 사춘기 소년의 첫사랑은 강렬했습니다. 어느덧 완벽한 독일인이 되길 바랐던 솔로몬은 레니와의 교제를 그녀의 어머니에게 정식으로 허락받죠. 그리고 모처럼 안락한 가정에 대한 동경도 품게 됩니다.
Es ist nur, ich bin schon so lange nicht mehr in seinem netten Haus gewesen.
그러나 늘 불안한 위치에 있던 그에게 뜻밖의 위기가 닥쳐옵니다.
Was ist los? Tut dir was weh?
Oh Mann, der Schwule hat mich schon wieder in die Eier gepackt.
Muss man sich denn hier ausziehen?
신체검사라는 엄청난 공포가 그를 불안케 했죠. 솔로몬은 갑자기 치통을 호소하며 생존과 생리를 뽑는 고통을 맞바꿉니다. 이로 인해 다행히 신체검사를 면할 수 있었지만 언제 다시 이런 위기가 그의 목숨줄을 위태롭게 만들지 늘 두려웠죠. 그런데 그 두려움이 곧 레니와의 관계에 침투합니다.
Du hast mich gekriegt.
레니와의 첫 경험을 차일피일 미루던 솔로몬에게 결국 문제가 발생하죠.
Das goldene Abzeichen, das wusste ich.
강제로 덮어버린 할례 자국이 스스로 곪아 터져버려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Das Zubinden der Vorhaut brachte keinen Erfolg. Dafür bist du noch viel zu jung.
Du bist doch blöd.
또 마침 그들이 머문 곳엔 나치에게 희생당한 엄청난 수의 유대인의 비석이 아무렇게나 방치돼 있었죠. 솔로몬은 이때부터 혼란스러워집니다. 독일인이 되길 그토록 바랐던 자신에게 몹시 화도 났죠. 그 감정이 레니에게도 이어집니다.
Ihm die Kehle durchschneiden.
Warum?
Weil er eben ein Jude ist.
결국 레니와 크게 다투게 된 솔로몬은 이후 레니의 임신 소식에 또 한 번 충격에 빠집니다.
Ich weiß nicht, ob du es schon weißt. Leni erwartet ein Kind.
Ist was Gerd, nicht wahr?
Ja.
Los, du Scheißkerl! Steh auf!
Nee, lass mich, was soll das?
Du willst mein Freund sein, ja?
Oh.
이제 가짜 독일인 행세가 너무 버거워진 솔로몬. 처음으로 게토 지역의 참상을 목격한 그는 그제야 자신의 가족이 너무나 그리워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소련의 대대적인 공습이 독일 본토를 초토화시켜버리죠. 늘 그렇게 생존해왔던 것처럼 솔로몬은 친구의 죽음을 목격한 직후 결국 소련군들에게 잡혀갑니다.
Я могу все объяснить, я скрывался. Я... я еврей.
Еврей. Если бы ты был настоящий еврей, то бы ты выглядел так, смотри.
유대인을 구한 소련군들이 철저한 복수가 무엇인지 솔로몬에게 보여주죠.
Даю тебе его. Делай с ним что хочешь. Можешь его застрелить, как собаку.
그때 오래전 강가에서 헤어진 형 이삭이 그를 알아봅니다. 형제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한 채 생존해 있는 서로를 보며 뜨거운 눈물을 흘리죠. 실제 주인공인 솔로몬 피렐의 자서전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작품은 토탈 이클립스로 잘 알려진 여류 감독 아그네츠카 홀란드 감독의 천구백구십 년 제작된 작품이죠. 거짓말 같은 솔로몬의 생존 방법이 짧은 단 몇 년간 혼란했던 유럽 대륙을 설명하기엔 부족함이 없습니다. 프랑스의 작가 로맹 가리의 데뷔작이자 레지스탕스의 대표적인 소설 유럽의 교육에서 따온 영화의 이중적인 제목 또한 그 우월했던 유럽이 실은 인류로선 상상키 힘든 범죄의 온상이었다는 뜻을 함축하고 있죠. 공교롭게도 아돌프 히틀러와 같은 날 태어나 민족의 상징이나 다름없던 할례의 흔적을 꼭꼭 숨기며 살아가야 했던 솔로몬. 영화에선 솔로몬 역할을 맡은 배우의 노출 연기가 종종 나오곤 하는데요. 독일 지역의 유대인들이 일제히 공격당하던 수정의 밤, 할례를 감추고 또 들키는 장면을 위한 극적인 연출로 다소 과감한 노출신이 많습니다. 레니와의 관계를 위해 자신의 정체성을 꿰매버린 소년은 잠시만이라도 그들과 같아지길 바랐습니다. 족쇄가 된 종교의 흔적이 자신의 생존을 더욱 위태롭게 만듦과 동시에 사랑조차 꿈꿀 수 없게 했죠. 티셔츠를 끌어올리는 행동으로 은밀한 부위를 감싼다는 상상은 유럽 영화의 특성인 날것의 연출을 제대로 살리고 있습니다. 독일군에 끼어 소변조차 마음껏 보지 못했던 솔로몬. 그는 영화의 마지막, 형과의 재회 후 마치 족쇄를 푼 형제의 고난을 상징하듯 마음껏 드러내놓고 소변을 보죠.
영화에선 종종 스탈린과 히틀러 두 독재자의 허상을 판타지와 블랙 코미디로 연출합니다. 왈츠에 맞춰 춤추는 무용수들 사이에서 독일의 기습 공격을 받은 스탈린이 히틀러로 뒤바뀝니다. 사탕을 뿌려주던 독재자의 허상이 인간 청소를 하는 더 강력한 악에게 배신당하죠. 수많은 비석을 본 뒤 정체성의 혼란을 느낀 솔로몬은 그날 밤 꿈에서 안식일 삶은 계란을 먹고 있는 가족들을 찾아갑니다. 죽은 누나가 솔로몬을 옷장에 숨겨주는 장면에선 히틀러가 두 손으로 가랑이를 가린 채 숨어있죠.
Er ist auch Jude, deshalb hält er immer seine Hände davor.
히틀러 유겐트가 된 자신과 순수 아리안 혈통이 아닌 히틀러의 출생조차 비웃고 있습니다. 또 그는 자신을 한없이 사랑해줬던 로버트 하사의 모습으로 바뀌기도 하죠. 조금은 엉망으로 녹음된 영화의 더빙이 다소 아쉽지만 정체성을 갈등하는 소년의 꿈을 통해 이중적인 뜻을 표현한 멋진 연출이죠. 운 좋게 살아남은 한 유대인의 잔혹사가 돌이켜보면 불과 수십 년 전 벌어진 실제 일이었죠. 숨가쁘게 진행되는 한 소년의 생존사가 육신이 망가져버린 형과 팔레스타인으로 떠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족쇄가 된 종교의식과 두 시간가량 특정 기간의 혐오시대를 조망하고 있는 특별한 이야기. 영화 유로파 유로파를 추천합니다.